드론 어디까지 갑니까? 예? 드론 어디까지 가요? 예? 드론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서 뭐합니까? 띠링 띵 띠디링 띠링 띵 띠디링 띠링 듣고 싶었어. 프로그램 뭐하냐 여기서? 예?
A few moments later.
니 뭐하노? 예? 야, 니 뭐해? 마지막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저거 떴고요. 2100대 저겁니다. 노지지가 나올 시에 10,000원, 상대가 극찬을 할 경우는 20,000원 미션이 이렇게 걸려있습니다. 각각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예. 이번 게임 여러분들 약간 좀 프리 롤로 갈 겁니다. 그죠? 예. 일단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야겠죠? 상대가 극찬을 만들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노려보죠. 극찬이 나올 수 있게끔. 그러려면 상당히 상대를 좀 짜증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그죠? 한번 시도해보도록 하죠. 가지고 있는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게임이기 때문이죠. 일단은 전진 게이트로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팔이 조금 아프네요. 오늘 좀 게임 좀 무리했나? 희한하네. 호호. 오. 오늘 부종을 좀 많이 해서 그런가? 바로 10게이트 전진 게이트로 출발합니다. probe 찍어주고요. 자, 어떤 식으로 해야 상대가 극찬을 할지. 일단 pylon 밀어주고요. 상대방 12타만 꽂았네요. 좋습니다. 좋아요. 저는 여러분들께 신선한 게임을 많이 보여드려야 될 어떻게 보면 약간 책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게 좀 있는 사람이죠. 그죠? 예. 그죠? 맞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플레이도 서스럼 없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그죠? 살라로 삐 따라봅니까? 맞나요? 홀라 피 따라본발라 지려버려줍니다. 살라로 퐁사이 라삼 볼라이 로사람 삐 따라본발라 포 따라본발라 펑다이 라삼 볼라이 로얀도 포와 지려버려주나요? 헌다라 퐁다이 라삼 볼라이 로얀도 포 얀도 호.
실어버려주나요? 홈염, 엄염, 홈염. 당해본 적 있나요? 요런 플레이? 예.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 공개공개 한번 해볼게요. 댄스 한번 출까요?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테크노인가요? 뜨등 뜬 뜨드등 뜨등 뜬 뜨드등 뜨등 뜬 뜨드등 뜨등 뜨드르드등. 드론 어디까지 갑니까? 예? 드론 어디까지 가요? 예? 드론 어디까지 갑니까? 여기서 뭐합니까? 띠링 띵 띠디링 띠링 띵 띠디링 띠링 띵 띠디링 띠링 띵 띠리디링. 사실이 아니길 믿고 싶었어. 프로그램 뭐하냐 여기서? 예? 랄라라뽕 살람뽕 다일롬 또 뽕홍홍 야라뽕 라뽕 다일라땀뽕 라일로 라일로. 뭐합니까 여기서? 야? 여기서 뭐합니까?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야? 야, 뭐하냐 여기서? 야, 포토캐논 지으러 와라. 니 뭐하노? 예? 야너 살랄라베노 뽕 다일라땀뽕 라일로. 어냐? 뭐하노 임마? 포토캐논 지으러 와라 이 자스가. 빨리 와라. 니 뭐하노? 예? 야, 니 뭐해? 야, 임마 이거 뭐하노? 야? 야, 니 뭐하노? 야, 니 와이카는? 야, 나 와이카노 임마 이거 춤바람 났나 와이? 야! 야, 니 뭐해? 임마 와이카노! 야, 도라스가 니 와이카는데.
SUSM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
야? 야, 너 살랄라 밴들로 뽕 다일라땀. 예?
키키키어키어키어키으 제가 이미 극찬합니다.
임마 이거 와이카노! 제정신이야? 야, 임마 이거 와이카노! 야, 나, 임마 이거. 야, 임마 이거 골 때린. 아이고, SM 얘기도 또로 이말하지. 야, 임마 이거 와이카노. 야, 씨. 야, 그냥 가만히라도 있어라, 그냥 좀. 야, 가만히라도 있어, 그러면. 이 양반이 와이카노. 야, 약, 농약 빨았네. 야, 이거 뭐, 슈라발루션이야, 뭐야? 살라라베노 퐁 다이 라쌈 폴 라일로. 예? 질러 컨트롤 한 차원 높은 컨트롤 한번 맛보보실래겠습니까? 맛이 어떻습니까? 좀 달달한가요? 홀라이로 피타라본달러 퐁 다이 라쌈 폴 라일로. 하나 쭈크쭈크. 어우, 정말 길클레이즈 러브 벨럽 오브 허얀도 정말 쌀 것 같은데? 에? 내가 압박 안 올 줄 알았나요? 나 압박할 건데요, 씨발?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아요. 나의 압박 말입니다. 맞나요? 허얀도 정말 지릴 것 같아요 말이죠. 압박 내가 멈출 것 같다면 오산입니다. 크나큰 오산불고기예요. 6시 혹시 싫으십니까? 혹시나 깡다구로 씌웠습니까? 말씀하세요. 살라라베노 뽕 다이 라쌈 볼라일로. 네, 이럴 줄 알았습니다. 예. <laughs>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아서 질러 계속 찍어놨습니다. 맞나요? 그거 맞아요, 형들? 그거 맞아요. 키리키리키리키리 오케람바. 이 친구 정말 쌀 것 같은데 혹시 올인을 준비 중인가요? 그것은 아닌 것 같군요. 살랄러 질러 컨트롤의 황제를 맛보시게 될 겁니다. 살랄러 피타라 bom발라 뽕따라 프로바 마리 015 효과 들어갑니다. 살랄러 피타라 bom발라 살랄러 뽕다일라 삼볼라일로. 예? 형들 이거 맞아? 형들 이거 맞아? 형들 이거 맞아? 예? 에노 살랄러 에노 피타라 bom발라 뽕사일라 삼볼라일로 얀도포 에노 킬클리질럽 에노 메올랍 없어. 정말 쌀 것 같다. 위험한. 이거 뭐고? 히드라 스크린이야? 뭐냐? 이거 스폰이구나. 아, 죄송합니다. 예. 빨라라 피따라 bom발라 팡다일라 삼볼라일로. 놀랬잖아요. 시방. 시방 닦아, 시방 닦아. 네? <laughs> 아빠 계속 들어갑니다. 히드라 보지 말아줘요. 아빠 가지 말아줘요. 알겠어요? 나 아빠 다봐. <laughs> 아노 파일러 미니트. 예? 저글링 너무 많이 뽑은 거 아닙니까? 러포 따라 뽕다일로 삼볼라일로 얀더 포션 빠라라 빠라라 포션 달라리란 달러 피따라 범벌로 뽕사일럼더. 예? 에너 저크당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라 뽕사일러 삼볼라일로 얀도. 예? 이 친구 뭐하는 플레이입니까? 정말 사람 죽이려고 합니까? 네? 에너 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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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플러. 어떻게는 1000 슈가 발루션 해줍니다. 사사라 피 따라 봅니다. 러프 에너 아돈 올려줍니다. 제발 저크당이 좀 부탁드리게 럽습니다. 러프 죽기 딱 좋진 않아요. 나 살고 싶어요. 이드라가 이제 나왔네요. 그러면 포트게는 취소해야겠죠. 맞나요? 살라라 펑다일라 삼볼라일로 연도 포연도 한 마리만 더 죽이겠습니다. 맞나요? 오버로드 한 마리만 죽일게요. 랄라 뽕사이 하이안 에너 뽕사이 하이안 아이 하이 하이 에너 하이안.
구본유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미션 어찌 거는지 알려주려고 미션 걸었다가 이미 미션 이상의 만족감 주셔서 보냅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라호이안도 호야호야.
대단합니다. 교수님 키키키읒.
에너 파일럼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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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메이드 에너 하이더블 에너 템플로 서카이버 올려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라 포따라 에너 퐁바일로 호얀도 호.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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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정말 매움이 아파요. 잠시만요. 러시 들어오나. 이제는 러시, 이제는 러시. 나는 하늘 위로 연재결합. 아이고야, 9번윤에서 도로 만원 감사 올려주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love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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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뷰 뷰 뷰. 거세는 멈추지 말아줘요. 아, 거세하를 향한 나의 마음 무조건 무조건이 야야야야 야들아.
정말 감사. 드래겔러 없습니다. 러프 얀더프. 맛있다. 조금 쌀 것 같은데요. 보드 다시 어딨나요? 이 친구 포트캐는 취소할까요? 라라 따라 거세로 취소해야지만, 그죠? 예, 조금 더 부유해지기 때문인데요. 공격 올 생각이 없는 것 같군요. 당신 맞나요? 예, 그럼 더 이상 뽑을 필요 없잖아요. 하이템으로 충분해고요. 게이트도 좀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포트캐는 아껴야죠. 맞죠? 아껴야 잘 산다. 그러하다. 그러하다. 예. 아껴 잘 사는 거예요? 그거 맞아요? 예. 돈을 갖다가 현명하게 지혜롭게 잘 쓰는 것만이, 그죠? 예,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다 라는 겁니다. 와우. 5 N 6 7 N 8 9 10 발라 4 따라 범발라 커져 조금만 더 메이킹 필름 해주는 모습이고, 그러면서 pylon 좀 더 찍어주고 probe 꽁굴 준비해줍니다. 라 4 따라 범발라 4 이안도 호 라리 포인트로 호 다크 이쪽으로 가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이쪽에서 안짱하자 됩니다. 라 4 따라 범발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친구 올 때까지 말이죠. 5 6 7 8 9 10 랠리 포인트 잡아줬고요. 호 이안도 5 6 N 7 8 N 9 달러 4 따로 또로 또또 랠리 포인트 올라 4 도로 또 다크템플 오세요. 친구 오시기 바랍니다. 친구 친구 친구야. 5 6 7 8 9 10 해줍니다. 랠리 포인트 찍어줘. 커세는 1000 추가 pylon 막히지 않습니다. 메로 메로 메로줘요. 메로 메로 메로요. Pylon 조금만 더 메이킹 필름. Overlord 있나요? spore 박아놨나요? 말씀하세요. Overlord 있나요? 말씀하세요. 부탁드립니다. 하나 있네요. 알라라 피드라블라. 한 마리는 안 됩니다. 한 마리는 세 마리는 안 돼요. 세 마리는 안 됩니다. 세 마리는 안 돼요. 라라 피타라 범발라 뽕 바일러 뽕 하이 하이 하이야. 길 클레이지 럽 에너 5 6 7 8 9 10 해줍니다. 라 포 따라 범발라 뽕 사일러 땀볼라 로얀더 포 와우. 길 클리지 매우 랍 좋아요. 아우 여자게라 드론이 일을 해야겠죠. 뭐 하십니까? 예, 와우. 방어 또 찍어주고요. 이 친구 정말 골 때리는데요. 예? 5 6 7 8 9 10 해줍니다. High Templar 조금만 더 생산해주는 모스크바 발로션들 발로션. 그러면서 High Templar 마나까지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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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마나 띠띠 빵빵 띠띠띠띠띠 띠리디리 띠리디리. 시간 크게 주지 않습니다. 살랄로 삐따라 본발로 충격과 공포를 엄청나게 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인 타이밍에 가도록 합니다. 쌀 수밖에 없는 타이밍 들어가는데요. 깔짝깔짝 됩니다. 러프 이안도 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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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장 발로션도 발로션도 러 피따라 본발로 럴커는 에너 6 6 6 함이고요. 호 이안도 길 크리지 말아줘요. 살랄로 에너 뽕 달러 에너 럴커는 뽑지 말아줘요. 쌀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러퍼더러 피따라 본발라 뽕 달러 5 6 7 8 9 10 들어갑니다. 러프 이안도 하이템으로 조금만 더 눌러주는 모습이고요. 럴커 뽑지 말아줘. 부탁드리겠습니다. 러퍼따라 랍도 비들로 포따라 본발라 호이안도 에너 다이닉 스트롬 뿌리기 전에 뚝배기 뚫렸네요. 살랄라 에너 다이닉 드럼 그 팔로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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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로 에너 다이닝 드럼 그 발로라트 비들로포 얀도. 이 친구 극찬 나오나요? 에너 다이닝 드럼 그 발로다. 야! 야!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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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에너 다이닝 드럼 그 발로산.
마창수언님 300개 감사합니다. 이분이 정말 이영호 매너파일런으로 이기고 이제동 다전제에서 이기신 분 맞음.
5, 6, 7, 8, 9, 10입니다. 랄라 삐따라 봉발라 뽕 라삼 라일로 라일로 뽕 라일로 쌈 라일로. 그러면서 에너 로크 처리 가리기 들어갑니다. 이 친구 정말 왜 이러는 거죠? 예? 막아냈네? Hatchery 파괴했습니다. Hatchery 하나 햇 햇 햇 햇 햇 햇 햇 hatchery hatchery 날라간다. 둥다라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해티 당당당당 당다라당당당 피키. 예? 아노 탈락. 예? 에너? 예? 에? 5, 6, 7, 8, 9, 10입니다. Dragoon 생산해주는 모습이고요. 가끔 분산은 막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라포 얀도 오 포트게는 1000 투 또또또또또또또또 pylon 조금 더 뽑아주고요. Pylon을 꽂아놔야지만 그죠? 여기를 깨주면서 dragoon이 튀어나올 수 있는 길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에너 하크보 혹시 모르니까 거기서 몇 마리 뽑아놨죠? 그죠? 만에 하나 사태를 대비해줘야 된다 요 말입니다. 인생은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가 없어요. 맞나요? 저번적으로 아크박 들어갑니다. 이 친구 조금 싼 것 같은데요. 맞나요? 5, 6, 7, 8 아직으로 생산 조금만 해주는 모습이고 zealot 1000 추가 발로션 해줍니다. 저리 아까 한 마리 있었잖아요. 맞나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Thank you thank you. 나랑 놀자. 고마워요. Thank you. 길 비켜주세요. 좋습니다. Thank you. 살라 살라 쌀 것 같아요. 흑양마보. Lurker 박아주는 플레이 센스 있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게 있으시군요. 고마워요. Thank you. 좋아요. 정면쪽으로 이제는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쌀지 안 살지는 모르겠는데요. 허이안도 빼주는 모습이고요. 허이안도 후. 셔틀 1000 추가 스펙타클러 후. 이제 친구들이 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를 어찌 감당할 겁니까? 말씀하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살 것 같나요? 이러다가 내가 먼저 싸겠는데요. 이 친구 정말 왜 이러시죠? 예. 들어가줍니다. 살랄로 삐따라 보말라 뽕 오버로드 옵저버 컨트롤 해주고요. 다행히 롱그 팔루션들 발로도로라타 비타라타라 빠따라 보말라 뽕 다일라 땀폴라일로 얀더포. 조금 지린 것 같은데요. 이 친구 정말. 예? 극찬 안 나오는데요? 예? 영화 와이카노 왜 극찬? 예? 네? 달라로 에너 뽕 다일라. 야, 이 양반 왜 극찬에 나오나? 이거 와이카노 이 양반이. 예? 이 양반 거의 사실상 석가모니인데? 예?